자, 어떻게 해요? 한 번? 어떻게? 한 번 하고 한대 친다. 자, 잘하고. 손 당기고 발 당기고. 내가 싫어하게 이러지 마. 아! 싫어하게 그러지 말라고. 자, 버스! 손 올리고, 손 올리고, 손 올리고, 손 올리고, 손 안 올리고 계속 맞아, 상현아. 크게 치면 또 맞아. 여기 치면 안 맞아. 어, 네가 생각한 대로 쳐야지. 반대로 치면 안, 절대 안 맞아. 자, 스톱! 아니, 움직이니까 문제야. 아, 좋다. 자, 다시.
일 대 영.
보고, 업!
상의 경성.
시작! 손 올리고, 상현아.
여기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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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또, 상현아. 이러면 뭐야? 이러니까 똑같은 데 계속 막고 있어. 반응을 하든가, 뒤로 빠지든가, 어? 똑같은 데 계속 막고 있다니까 똑같은 데 가지고 이렇게 맞은 것 같다. 손을 당기든가, 움직이든가. 다시. 자, 업! 앞으로 나가, 나가야지, 나가야지. 그냥. 그렇지. 빠지는 게 아니라 나가줘야지. 아이고, 아이고. 손 당기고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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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움직이고. 당연히 앞으로 나가줘야지.
턱 당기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한 손 나가면 한 손 올리고. 스톱. 자, 떨어져. 이런, 어? 어, 할 수 있어? 영호야, 몸 풀어라. 지금 스파링 들어간다. 어, 이제 발목 괜찮은갑다. 봐봐, 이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맞으려고 올라오는 거 아니잖아. 스파링 하는데 그냥 장난치려는 것도 아니고, 어? 지금 계속 계속 똑같은 걸 계속 하고 있어. 계속 계속. 어? 턱을 당기고 팔꿈치를 붙여. 한 손이 나가면 한 손, 한 손, 한 손 붙어 있어야지. 어? 야무지게 쳐, 야무지게. 야무지게. 어설프게 할 거면 하면 안 돼. 알았지? 제대로 쳐. 그냥 올라오겠다. 알았지? 단단히 해. 알았어? 박스! 이 귀한 시간에 이게 이상하게 할 거면 안 하는 거야. 상현아, 앞으로 나가보자. 나가봐. 나가봐. 오메, 오메. 커브 붙이고. 아이고. 자, 스톱! 스톱! 상현이 나가봐. 자, 가 있어. 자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? 의지가 안 보이면 그만하는 거야. 알았지? 어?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. 알았어? 뭔가 하려는 의지가 보여야지. 자, 다시. 자, 어? 옳지. 그렇지. 당기고. 어? 왜 다시 하니? 그거 놔두고 하니? 커브 올리고 봐야지. 당연히 봐야지. 자, 스톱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한 번 더 다운되면은 멈춰야 된다. 알았지? 다시, 다시. 박스! 여보세요?
앞으로 나가면서 힘을 써야 돼. 엉덩이가 뒤로 빠져 있으면 안 돼. 그렇지. 스톱. 자, 다시 고. 다시 고. 원래 자기 코너로. 자기 코너로. 앞으로 나가면서 힘을 쓰는 거야. 나가면서. 제자리에서 어떻게 힘이 쓰느냐. 신경이도 안 맞으려고 들어오면서 치고 있는데 앞으로 나가. 알지? 좀 더 적극적 의지를 보여. 어. 할 의지가 없다면 끊을 수밖에 없단 말이다. 자존심이나 이런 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적극적으로 하려는 의지가 보여야지. 다 했어. 자, 이제 윤성이하고 이제 백 칠 거야. 알지? 윤성이랑 윤성이가 백 칠 거니까 삼 라운드 칠 거야. 윤성이가 글러브 주고 와. 윤성이 거라. 어. 다시. 다시. 어?
긴장돼요. 괜찮아요. 누나, 아니 아저씨 아니야.
옳지, 상현아. 앞으로 나가보자, 나가보자. 제자리에서만 힘을 쓰잖아.
아니 여기.
다시.
아니 왜 이렇게?
옳지, 잘 봤다. 다시, 다시 해보자. 아이고. 손 당기고. 자, 그만! 자. 벗어. 벗어. 안 돼. 안 돼. 안 돼. 너무 많이 맞았어. 자, 이렇게 돼. 다시. 어. 자, 도와줄게. 도와줄게. 긴장은 긴장하니까 자, 여기서 하자. 들어가자. 대인하고 들어가. 삼 라운드 할 거예요.